근데 저는 그렇게는 아니고 이 링이 하나 이렇게 껴있는 느낌. 네, 수술하고 나왔을 때 불빛 보니까 노랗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한, 그 한 세 시간 지나니까 그런 사월 일일 날에 했으니까 왼쪽, 오른쪽은 일주일 뒤에 했으니까 한 세 달 넘었죠. 없을 줄 알았는데 많아요. 이게 보는 시야가 이게 제가 보는 게 틀리고 좋은, 눈 좋, 좋은 분들이 이렇게 깨끗하게 본 거예요. 저는 이제 막 하나가 겹쳐 있었고, 그리고 실수하는 거는 어떻게든 넘어지는 것도 좀 덜해요. 많이 넘어졌었어요. 그리고 일할 때 편하죠. 제가 이렇게 차트 보는 거나 환자 얼굴을 보는 것도 그렇고, 근데 이제 이, 일할 때 많이 불편한 게 없죠. 어제 공 치고 왔는데 뭐라 그럴까, 이게 공 날아가는 거를 끝에를 제가 봐요, 그거를. 그러면 어디 나무 밑에 그 앞에 공 떨어진 거 풀에 들어갔는데도 다 보이더라고요. 저는요. 날아가서 공이 떨어진 데를 본다니까요. 제 거를 보신 분들, 저 한 이십 년 전에 알던 분도 연락 오고 진짜 연락 와요. 그 혹시나 한 거야. 정가 뭐 하는데 맞다고 하니까 이제 본인도 저희가 젊었을 때 뵀던 분인데 어, 그분도 이제 지금 나이가 들어서 눈이 안 좋아지니까 여, 여, 여쭤보더라고요. 근데 예, 한번 오시라 그랬어요. 그 어떻게 유튜버 많이 보시더라고요. 받았어요. 예.
그러면은 시력은 어느 정도 나오셨는지 기억하시나요?
저 일 점 영에서 일 점 이까지 나온 걸로 아는데요. 왜냐면 이 제가 되게 이렇게 환자분들이 많이 오시면 이제 저는 그대로 얘기해 줘야 되거든요. 사람마다 눈이 아무리 같은 렌즈를 쓴다 그래도 이 난시 원시 그죠? 다 틀리고 이제 눈 자체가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렇다고 제가 좋다는 거를 무조건 얘기 드릴 수는 없는데, 그러니까 좋은 점을 이제 그대로 있는 그대로는 얘기를 해드려요. 근데 저 동영상 보고 많이 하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이렇게. 근데 예, 눈, 그래서 이제 신중히 생각 많이 이렇게 밤에 운전할 때도 이제 계속 이제 한쪽도 보고 이렇게도 보고, 눈부심 저는 없는데요. 그다음에 주변에 이제 수술했던 분이 눈부심이라는 거를 어떤 게 심한가 해가지고 운전할 때 저는 불편한 거는 사실은 없었어요. 근데 뭐 이렇게 번져밴다는 분도 있고, 근데 저는 그렇게는 아니고 이 링이 하나 이렇게 껴있는 느낌. 네, 링 하나에 옆에 살짝 이렇게 있고 막 번져배는 그런 거는 없었어요.
지금은 없죠, 그런 거는. 그리고 뭐 건조하다는 이제 단점도 있잖아요. 이렇게 백내장 이렇게 유튜브 보면. 근데 사실은 저는 건조한 건 또 모르겠어요. 근데 렌즈를 넣으면 건조하다고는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부러라도 눈물약 좀 많이 쓰려고 하는데 또 안 써, 안 했던 버릇이니까 또 이게 건조하면 할 텐데 아직까지는 눈물약, 네, 수술하고 나왔을 때 불빛 보니까 노랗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한, 그 한 세 시간 지나니까 그런 건 모르겠는데요. 지금 이 색깔 무슨 색깔로 보여요?
원래 노란색이라 이거는.
네, 그러니까 저도 이게 제가 이게 노란색이 흰색으로 지금 노란색으로 약간 보이나? 근데 저는 딱 아니까 나오신 분한테 지금 이거 노랗지요? 그러니까 노랗대요. 좀 없어져요, 이제. 수술하고 일주일까지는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 제가 바느질 할 때 돋보기 찾아서 돋보기 쓰고 하잖아요. 그리고 그건 벗어야지 그걸 끼고 어디를 지나가면 예를 들어서 이동을 조금 하면 이렇게 붕 떠 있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이 도수가 안 맞듯이 요 가까, 가까운 거는 보이지만 근데 그 차이 같아요. 일주일 동안은 약간 이렇게 붕 떠 있는 느낌, 뭐 돋보기 쓰고 다니는 느낌. 근데 그게 적응을 하는 것 같이 조금 조금 지나면서 그거 없어졌어요. 많이 알아보는데요. 그리고 유튜브 보고 오신 분들이 워낙 저희 병원 많으신데 저 화장실 갈 때도 다 알아봐요. <laughs> 화장실에서도 잡혀서 얘기하고 얘기 듣고 오시면 이제 오히려 같은 렌즈니까 많이 좋아하시던데, 하여튼간 이 수술은 딴 거보다 마음 편안하게 받는 게 제일 좋거든요. 근데 이 수술이 지메트릭을 좋다고 해서 지메트릭을 본인도 지메트릭 하고 싶었는데 안 된다고 그랬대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 좀 몇 분 계세요. 근데 이 결과를 보고 나의 직업이나 어? 환경이나 보고 택하는데 만약에 지메트릭을 하면 저는 제가 백 퍼센트 만족을 하니까. 근데 저는 어, 렌즈를 뭘 할까 보다는 어, 눈이 조금 저희 나이 때 불편하시면 백내장 수술은 권장을 해요. 근데 오히려 그냥 불편한 거 이렇게 참고 있느니 해보니까 확실히 너무 너무 편해요. 그리고 지메트릭은 저는 이제 백 퍼센트 만족하지만 아마 그래도 저희 병원에서 하신 분들 많이 만족하시는, 하시지 않아요? 하시죠? 저 수술한 거 다 설명 다 잘 해드릴 테니까.
꼭 오세요.
수술하실 때 여쭤보시면 됩니다.
예, 저한테 꼭 여- 저기 제가 있는 그대로 이 설명을 잘 해드릴게요.
저희가 따로 멤버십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각 렌즈마다 환자분들이 말씀하신 만족감 또는 불편감, 정말 리얼한 후기들이 있기 때문에 멤버십 가입해 보시면 값어치는 충분히 하실 겁니다.